십이월 구일부터 언급했다. 나 역시 실제 매수를 구일부터 시작했으며 이날부터 사팔사팔 했다. 난 관련주를 모두 매수했었고 약한 건 약해서 너무 강한 건 강해서 금요일 매도했다. 보유 수량 스무 배 이상의 회전율로 단타를 친 날이었다. 잔량은 이제 안 먹어도 되는 수익금이다. 옥수수 매매 한 개 남겼다가 본청한 것처럼 힘이 정한다. 최종 매도에도 매도했다 보여주지 않는다. 시황의 간접적 코멘트로 녹여 넣을 뿐이다. 종목의 방식은 이렇게 가지 않으면 추후 문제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현물은 가끔씩 참고용으로만 공개하고 매수 매도 보유 여부에 대한 코멘트는 원칙적 배제 예정이다. 내 매매로 종목에 영향력이 생기면 안 된다. 부작용이며 추후 자본시장법 문제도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내 시황은 계속 연결된다. 앞의 내용의 수정 및 관점 확대를 통해 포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앞의 내용이 맞고 틀림을 볼 것이 아닌 이어지는 내용을 이해해야 한다. 십이월 십일 이후 네 개의 영상을 들어야만 월요일 장전 시황을 이해할 수 있다. 전일 장전 포인트를 사에서 오 분에 요약한 거다. 한 번에 이해하면 시장에서 최소 삼에서 오 년은 머무른 주린이 단계는 벗어난 사람일 것이다. 어려운 단어 및 개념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압축적 설명이라 주린이는 이해하기 힘들다. 강제로 삼 개월 이상 듣다 보면 감이 좀 올 것이다. 강제로 듣자. 계속 돈이 들어있는 영상이 될 것이다. 시간에 하락한 경협이 많은데 세 가지 이유다. 첫째, 우원식의 부각. 이 내용은 이재명주의 악재라기보다는 김동연주의 악재로 보인다. 이재명의 판결은 정치 운명을 고려한 결정이 나온다. 정치 재판이라는 의미다. 판사의 성향이 정하는 것이라 앞으로 사법 리스크는 누구도 예측 못한다. 이재명이 출마를 못할 경우 주식시장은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김동연을 주목하고 있었다. 유권자의 수가 대통령 다음인 것이 경기도지사이며 경기도지사직 내려놓고 나와도 국힘이 가져갈 가능성은 낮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상황에 보궐선거를 치를 필요가 없는 국회의장의 부각, 시장은 시선을 바꿀 가능성을 봐야 한다. 물론 아직 이재명의 판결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았기에 이게 결정적 이유는 아니다. 둘째, 오리엔트 정공의 급락, 장중 칠 연상이었다. 엄청난 과열 상태이고 이게 무너지니 관련주가 연동하여 하락한 것이며 경협 및 정책 테마에 영향을 준 것이다. 셋째, 탄핵 불확실성. 이재명주는 금요일 저점 대비 상승률이 크고 그 외 정책 테마도 전부 급등을 했다. 탄핵 가능성이 높아졌다 해도 급등한 유형의 보유는 불안감이 형성되기에 장막판 차익이 시간외로 이어졌다는 복합적 기후가 금요일 시간외 하락의 이유다. 그럼에도 탄핵만 된다면 개별화될 것이라 부담이 없는 후발주는 치고 올라가는 것이 계속 등장할 것이고 과열 유형은 급등락을 반복하되 조정 나오는 것이 많을 것으로 보인다. 탄핵 발의에 성공한다 해도 강한 불확실성의 완화일 뿐 불확실성 자체는 지속된다. 최종은 탄핵 성공 그리고 신정부 출범의 기대치가 형성되는 구간이 될 것이다. 그 전까지는 종목 장세이니 테마의 흐름을 추종해야 한다. 신정부 출범 기대치가 커지면 이때부터는 단기 매매 위주에서 중장기 매매로 변경할 생각이다. 물론 나는 일당을 뽑아내야 하는 전업인 관계로 단타도 늘 병행한다. 짧은 시황에 이 둘 다 녹여 넣는 것이 가능하니 장전 시황을 잘 보자. 이십일 년 이 년간만 운영하던 사무실이다. 전국 최초일지 모르며 아파트 상가 일 층 명당의 자리를 잡아서 입주민에게 피해를 주었다.
집에서 매매하기 심심하다는 이유로 세탁소나 빵집이 들어가야 할 자리에 만들었었다. 당시 원주였는데 원주에는 회원이 거의 없었음에도 비회원의 출입을 금했다. 당시 유료 카페였으나 지금은 완전 무료로 바꾼 것이다. 미래에도 말 바꾸지 않으며 말 바꾼다면 구독 취소하자. 아무도 못 들어오는 사무실을 만들어 놓고 문구는 뭐라고 썼을까? 주식을 잘하는 법에 대해 일 죽을 때까지 노력하거나 이 노력하는 놈 옆에 있는 것이다 라는 내용을 넣었다. 지금도 유효하다. 난 하수가 아닐 뿐만 아니라 죽도록 노력까지 하는 놈이다. 옆에 붙어있자. 이게 중요하다. 그렇기에 장전 시황은 선택이 아닌 생존이 될 것이다.